어디 갔네? 마실 갔나 보다. <clears throat> 어저께 조금 헌할 때 왔슈. 가평집이에요. <laughs> 내 발자국만 있죠? 똘똘이 끌고 이제 자리. 아, 편지는 안 왔구먼. 이게 제가 어제 온 발자국이에요. 똘똘이 끌고. 똘똘이가 뭔지 아시죠? 우리 복돌이를 도와주는 게 똘똘이에요. 똘똘이. 짜잔. 제가 여기다가 내년에 거시기 텃밭을, 근데 거름을 다 붓는 거예요. 우리가 먹는 것이 도로 밭으로 가서 거름이 되잖아요. 그래서 잘 먹어야 되죠. 무엇으로? 유기농으로. 화학을 먹으면 다시 화학이 되잖아요. 그래서 먹는 게 중요해요. 여기 얼음이 꽉 찼는데 지난번 엎어놨더니 다 녹았구먼. 어이구, 고맙다. 고마워. 아이고, 세상에나.
죽겠다. 대추나무. 얘는 뭐더라? 수국. 수국이 그냥 초여름에 거시기 하얗게 그냥 바가지만한 꽃이 조그맣게 펴서 바가지만하게 되죠. 어저께 눈이 하얗게 왔는데 다 녹아가지고 저렇게 처마크도 내리는 거예요. 시방 빨리 밥 먹고 한양 가야 되네요. 한양. 3시에 약속이 있어요. 그 약속은 아주 중요한 약속이라. 콧바람이 시원하구만요. 호두나무, 자두나무, 이건 매실, 왼쪽에 이건 자두나무, 소나무, 이건 단감나무, 단감이 아니라 땡감. 손도 시렵고. 여기 이제 좀 있으면 눈 녹으면 엄청나게 꽃들이 펴요. 뭔 꽃이냐. 양귀비가 너도나도 이쁘다고 막 춘향이 향단이 막 다 피지. 서로 피겠다고 난리야. 난리 난리. 아이고 손도 시렵고. 꿀점심 드시오. 네. 뒤끝에도 가봐야 되는데 짬이 안 나네. 짬이 안 나요.